멋져요!
아유, 앵콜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와글와글 시장가요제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저는요, 매출이 아니고요, 제비출이 아니고요, 가수 김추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요, 제가 최근에 이게 신곡이 나왔어요. 제목은 멋지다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
네!
어떻게 좀 행복하셨어요? 네! 좋습니다. 제가 요즘에 스케줄이 좀 많아가지고요, 상당히 좀 피곤하기도 하고 좀 컨디션이 살짝 떨어지기도 하고 했었는데요. 제가 이 남원에 딱 도착을 하자마자 이 거짓말처럼 이 남원 여러분들의 이 열기를 받아서 그런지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또 시장에 가서요, 또 맛있는 것도 또 먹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아주 힘이 펄펄 납니다. 오늘 좋은 노래 마지막까지 들려드릴 테니까요, 저 예뻐해 주실 거죠? 예! 감사합니다. 남원 또 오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요. 한 소절 좀 들려드려도 될까요?
예!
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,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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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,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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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지, 이 내 사랑 남원이구나. 좋다. 자, 여러분, 제 이름이 뭐라고요?
김추리!
매출이 아니고 제비출이 아니고 뭐라고요?
김추리!
감사합니다. <laughs> 김추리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, 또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 다 아실 법한 그런 노래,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떻게 좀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? 네! 좋습니다. 그럼 저는요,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라고요, 어머니? 더 해야 돼? 어떡해. 어떻게 더 해야 돼? <laughs> 어떻게 다음에 또 올게요, 어머니. <laughs> 자, 그럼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릴게요. 트로트 메들리 가자!